자, 여기에 제가 들깨가루, 무 반개 썰어 보겠습니다. 썬 무를 절여줄 겁니다. 저는 무를 소금에 절이지 않고 설탕에 잘 절여요. 설탕에도 충분히 무가 절여지니 설탕 2스푼으로 해서 무를 절여 보겠습니다. 10분에서 15분 정도 절여 놓겠습니다. 절이는 동안 파 송송 썰어 볼게요. 이제 충분히 잘 절여졌습니다. 짜야 된다는 사람, 안 짜야 된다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절이면은 물기를 좀 짜줍니다. 물기를 짜주고 이제 볶아 볼게요. 식용유 조금 두르고 들기름 2스푼, 멸치 액젓 3스푼. 무가 어느 정도 볶아졌다면 맛이 다 들지는 않았어요. 그래서 제가 소금 3분의 1 스푼 넣어 볼게요. 조금 더였습니다. 간하는 거는 만들면서 맛을 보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양이라든지 아무리 몇 그램을 해도 다 차이가 나더라고요. 이게 어느 정도 볶아졌으면 준비해 놓은 파를 넣겠습니다. 자, 여기에 제가 들깨가루 1스푼, 들깨가루 1스푼 넣으면은 무나물 맛이 확 달라집니다. 자, 그리고 불을 끄고 깨소금 1스푼. 저는 볶을 때 들기름이 들어가서 참기름은 굳이 넣지 않았습니다. 참기름 안 넣어도 고소하고 맛있습니다.